새끼 강아지들을 계속 분양받아 장난감 다루듯이 학대하고 숨지게 한 이십 대 여성이 이례적으로 구속됐습니다. 특히 이 여성은 강아지 학대 과정들을 촬영해 보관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일월 십일 보도된 충격적인 사건.
생후 얼마 되지 않은 강아지들로만 이제 대상을 했거든요.
강아지를 학대하고 있는 이십 대 여성의 집에는 모두 여덟 마리의 강아지가 있었습니다.
다행히 그중 다섯 마리의 강아지가 안전하게 구조돼서 보호 중이라고 하는데요. 새 가족을 기다리는 이들의 뒷이야기 따라가 봅니다. 구조된 강아지들이 현재 머물고 있는 곳은 춘천시 동물보호센터. 이곳은 유실 및 유기된 동물의 임시보호뿐만 아니라 새로운 주인을 찾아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면담실 문틈 사이로 보이는 귀여운 친구들, 학대 현장에서 구조되어 온 다섯 마리 중 두 마리는 어느새 입양이 완료됐다고 하네요. 이 녀석도 새 가족이 나타나 조만간 입양 갈 예정. 이제 점박이와 누룽지, 요 두 녀석만 새로운 인연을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 구조된 강아지들을 누구보다 애틋하게 바라보는 한 사람, 바로 동물학대 사건을 경찰에 신고했던 윤정 씨입니다.
그때 아마 그 아는 분한테 춘천에 아기가 입양을 보냈는데 입양 해간 사람이 연락이 안 된다. 어, 그리고 갑자기 새벽 한 시에 문자가 와서 애를 아홉 시에 뭐 청소하려고 문 열었는데 나갔다라고 이제 그 입양한 애가 얘기를 했나 봐요. 근데 걔 사진도 요구해도 안 보내주고 연락이 아예 끊겼대요. 그래서 그 집을 찾아간 거죠. 문을 한 삼십 분을 두들겼어요. 진짜. 그래서 어떻게 하다 문이 열렸는데 이 여자애가 들어오지 마세요. 싫어요. 싫어요. 계속. 그런데 애들이 저 지금 구조된 갈색 아이랑 똑같은 애가 세 마리가 화장실에서 죽는다고 우는 거예요. 진짜 동-, 정말 동물 정말 좋아하신 분한테 잘 입양 가서 이쁘게 잘 컸으면 좋겠어요. 죽을 뻔했는데 살아서 나온 거잖아요. 그래도 경찰관 분들이 가서 수색하러 나가셨다 발견됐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 엄마 이렇게 해맑은 애들은 이렇게 해맑은 애들은 애기 입양 가서 잘 살아.
강아지들의 행복을 빌어주는 마음으로 예쁜 모습을 사진에 담는 윤정 씨. 끔찍한 일을 겪었지만 모두 잊고 새 가족의 품에서 행복한 삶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좀 나이도 어리고 예쁠 때 와서 좀 잘 가서 다행이고, 그 친구들 아니어도 저희 또 예쁜 친구들 많아서 또 더, 더 많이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 들어오는 보호동물들은 다 공고에 올라가니까 관심이 있는 강아지가 있으면 어, 한번 직접 방문을 해서 만나보고 어, 입양을 신중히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기견 입양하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몇 가지 절차만 숙지하고 따라주시면 되는데요.
동물보호 시스템이나 아니면 저희 동물보호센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공고를 통해서 저희가 게시하고 있습니다. 그 게시해서 원, 입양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선택하셔서 저희한테 오셔서 그 아이들을 상담을 통해서 만나보시고 그 원하시는 아이가 있으면 그 아이를 입양 신청서를 써주시고 나서 신청 후 한 삼 일간 숙려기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숙려기간을 왜 드리냐면 아이들에 대해서 좀 더 좀 케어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준비를 해달라는 그런 차원에서 하고, 경제적이라든가 아니면 또 가정에 그 강아지를 싫어하지 않나 또 여러 가지를 좀 한번 고려해서 좀 해달라는 그런 숙려기간을 거치고 있습니다. 입양을 하시게 되면 또 입양비를 일부 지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 부담 빼고 십오만 원 정도로 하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걱정 안 하시고 하셔도 관계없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을 싶은 거는 아이들이 좀 한번 좀 아픔을 겪었어요. 버림받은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그 아픔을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다시 한번 좀 새 주인한테 좀 가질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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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이거.
반려견 둘째를 입양하기 위해 먼 길을 찾아왔다는 모녀. 홈페이지를 살피던 중 계속 눈에 밟히는 유기견이 있어서 직접 만나러 왔습니다.
우리 애기 친구 만들어 주려고요. 그래서 오게 됐고요. 이렇게 속초에서 왔는데 속초에는 유기견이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 춘천 쪽으로 알아보다가 네, 춘천에 마음에 드는 애기가 있어서 이렇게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뚱이에요.
뚱이 역시 유기견 보호센터를 통해 입양한 아이라서 둘째와의 만남이 더욱 특별합니다. 춘천시 동물보호센터에 들어온 동물은 주인을 찾을 수 있도록 열흘간 홈페이지에 공고하고 이후 센터에서 보호하게 되는데요. 센터를 찾아와 입양을 희망하는 동물을 지정해서 얘기하면 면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매력 있게 생겼다.
어, 볼수록 매력 있어. 나는 얘.
이뻐. 아빠, 아빠도 좋아할 것 같아.
넌 어때? 아,
얘는 사진보다 이게 더 이쁘네. 직접 보는 게.
음, 이거를 아빠한테. 그치, 착하면 됐지.
어.
자그마하고, 어, 무겁지 않고.
들- 들기, 들- 얘보다 들기 편할 것 같아.
어, 얘보단 가벼운 것 같아.
마음을 굳힌 가족들이 입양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항목마다 꼼꼼하게 답변하는 손길에서 입양 가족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거는 다시 한번 저한테로 전화를 걸어주시면 돼요.
네. 음, 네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날 오시게 되면 까지 주시면 돼요.
네, 네. 또 다시 와야 되니까. <laughs> 속초에서 다시 와야 되니까.
하지만 센터를 방문한 그날 새 가족을 바로 데리고 나갈 수는 없습니다. 삼 일간의 숙려 기간을 거쳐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 사이 입양이 결정된 동물은 수의사에게 이 차 건강검진을 받습니다. 새 가족의 품으로 떠나기 전 혹시 심각한 질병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보통 이제 어린애들은 홍역 검사하고 파보 검사하고 코로나 장염까지 검사를 하고요. 그다음에 일 년이 넘은 애들은 심장사상충 검사까지 같이 해서 나갑니다. 그 세 가지가 제일 위험한 병이라서요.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라 얘는 나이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홍역하고 파보하고 코로나 장염 세 가지만 하고 갈 거예요.
갓 구조돼 들어올 당시에는 코로나 장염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던 강아지.
오늘은 한번 두고 봐야죠. 코로나 나오면은 입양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서 그거는 결과를 지켜봐야 돼요.
과연 지금은 다 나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입양 갈 수 있을까요?
얘는 파보 장염도 안 나왔고요. 코로나도 음성이라서 내일 제 보호자분한테 안내하고, 어, 분양이 나갈 걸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끝! <laughs>
이제 새 가족의 품에 안길 일만 남았네요. 이렇게 기쁜 소식을 받는 강아지도 있지만 사실 이곳엔 주인을 찾지 못하고 남아있는 친구들이 더 많습니다. 얼마나 매력적인 친구인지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곱게 단장하고 사진을 새로 찍어보기로 합니다. 공고기간에는 혹시나 찾고 있을 주인이 알아볼 수 있도록 구조 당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지만 보호 중에는 입양자들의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이렇게
잘했어. 여기 또, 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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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이 아이가 이제 많이 떠돌다가 들어온 아이 같아요. 처음에 왔을 때는 털이 엄청 많이 엉키고 그런 상태에서 들어왔는데 지금 미용을 하고 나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이제 나이가 좀 많아요. 좀 안쓰럽기도 해요. 예.
힘들게 들어왔는데 또 제 입양 가가지고 어, 보호자한테 이쁨 받고 막 그런 거 보면 어느 때는 눈시울도 막 진짜 붉힐 정도로 너무 뿌듯하고 보람 있어요. 그래서 이 직업이 너무 좋아요. <laughs> 좋은 보호자, 새 보호자 만나서 남은 여생 이쁨 많이 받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방송 타가지고 좋은 집에 입양 가자 우리 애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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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 좀 이쁘게 봐주세요.
유기견을 키워보니까 오히려 유기견들이 자기네가 한번 버려졌기 때문에 또 버려질까 봐 하는 두려움 때문에 더 잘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버려진 그 불쌍한 애들을 어 이렇게 더 사지 말고 어 이렇게 유기견들을 분양하는 게 좋을 거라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물보호 시스템이나 또 아니면 저희 춘천시 반려동물센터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관심과 많은 그 선택을 바라겠습니다.
저마다의 사연으로 이곳 춘천시 동물보호센터에 머물게 된 친구들, 다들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귀한 생명들입니다. 이들의 보다 행복한 제이의 견생을 여러분이 함께해 주세요.